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교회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하고 좀 인사하시겠어요? 은혜 많이 받고 갑시다. 오늘도 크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아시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때가 그의 나이 75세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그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자손도 주고 너에게 땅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자손을 주겠다 약속하셨으니까 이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일단 아브라함에게는 대를 이을 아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그에게 자녀가 없었고요. 실제로 그가 아들을 얻은 때는 그의 나이 100세였습니다. 그렇다면 처음 약속을 주셨던 시점으로부터 약 25년이 지난 후에야 아들을 얻게 된 셈이죠. 만약에 여러분께서 아들을 얻기 이전에 아브라함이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내가 뭐 아들 달라 그랬나? 먼저 아들 주겠다, 자녀 주겠다 약속하셔놓고 그 약속을 즉각 이행하지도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 좀 서운한 감정이 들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 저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왜 아들을 안 주세요? 우리 부부는요, 이제 아들 갖기에는, 아이 갖기에는 너무 늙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땅을 주겠다 약속하셨는데 왜 제가 소유해야 할 그 땅이 가나안 민족의 땅인 거죠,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확실한 상황과 불확실한 미래, 이것이 아브라함이 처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현실 때문에 믿음이 마구마구 흔들리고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흔들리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공고히 하기로 결심하셨고 그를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아마 어깨동무 정도 하고 계셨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아, 저 하늘의 별들 보이지? 저거 한번 세볼래? 아, 하나님, 저 수많은 별들을 세는 거는 저한테 무리죠. 그렇지? 그런데 말이야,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셀 수 없이 많아질 거야. 성경은요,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훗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창세기 22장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브라함아, 너의 후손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여 강력한 민족을 이루게 될 거야. 두고 봐라. 내가 반드시 그렇게 만들 거야. 내가 약속하마. 여러분, 과연 하나님께서 호언장담하신 대로 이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성취가 되었을까요?
성경에 의하면 훗날 솔로몬이 왕위에 있을 때 이 약속이 그대로 성취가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었죠. 열왕기상 4장 20절과 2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여러분, 솔로몬 때 이스라엘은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인구는 나날이 불어났고 나라는 날 해마다 부강해져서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지배했죠. 이처럼 아브라함의 후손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되게 하며 또 저들로 강력한 민족을 이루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 또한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결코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성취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뭐냐면요, 아브라함에게 처음 약속이 주어졌던 그 시점하고요, 그리고 이 약속이 이루어진 이 시점 사이에는 무려 1000년 이상의 시간의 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혹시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 해도 그래도 그렇지 1000년은 너무한 게 아닌가 싶은 분 계십니까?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1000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다를 수가 있더라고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1000년 같고 1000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하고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시점을 우리의 기준으로 늦다, 이르다 판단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이죠. 다만 분명한 것은 한 가지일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성취가 된다는 것이고, 성도란, 그리스도인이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며 그 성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라는 것, 이것은 분명한 사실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왕이면 하나님의 약속이 내가 생각하는 때, 그때에 이루어지기를 바라곤 하죠. 가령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라는 마태복음 21장 22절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나의 기도가 바로 지금 또는 내가 예상하는 그 시점에 성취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익히 경험하셨듯이 우리가 생각하는 타이밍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지 못하는 경우가 솔직히 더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럴 때면 우리는 심히 억울해하면서 하나님, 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 믿고 순종했는데 왜 결과가 이렇습니까? 하나님은 왜 구하는 것을 한 번에 즉시 주지 않으시고 이 광야의 시간에, 이 기다림의 시간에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라고 원망도 우리가 솔직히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해둔 내 인생의 시간표하고요, 하나님이 정해둔 내 인생의 시간표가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와 요셉이 그리고 다윗이 머물렀던 그 광야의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가 기억하면 이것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가령 모세가 그의 동족 히브리인들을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시키고자 했던 때가 언제냐면 모세가 이집트 왕자로 있었던 때, 곧 그의 나이 40세 때쯤입니다. 그때 그는 자기 힘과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권력으로 내 동족 히브리인들을 이집트로부터 구출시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보기 좋게 실패했고 결과적으로 히브리인들이 노예에서 해방된 때는 40년이 더 지나서 모세의 나이 80세 때, 곧 그가 도망자 신분으로 40년 동안 광야의 그 기다림의 시간을 다 보낸 이후에 비로소 히브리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했다는 것이죠. 모세는 자기 인생의 시간표에다가 내 나이 40세 때 히브리인들을 구출할 거야 라고 적어두었겠지만 하나님은 그 모세의 인생 시간표에다가 모세의 나이 80세 때 히브리인들을 구출할 거야 라고 적어두셨다는 겁니다. 이렇듯 사람이 생각하는 타이밍, 하나님의 타이밍, 이 둘은요 갭 차이가 큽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지연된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다면, 다시 말해 나의 기도 응답이 지연된다라는 느낌을 받으신다면 그것은 지극히 내 기준에서 지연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닐 수가 있으므로 아직 하나님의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니 나의 인내의 시간이 다가온 것이구나, 내게 광야의 시간이 주어진 거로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인내 가운데로 담대히 뚜벅뚜벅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인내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면 그 인내가 연단을 이루게 되고 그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일찍이 말했죠. 로마서 5장 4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여러분, 기도의 응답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결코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며 너무 늦지도 너무 이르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일단 그분께서 당신의 때에 여러분을 위해 일하기 시작하신다면 그 약속의 성취는, 그 기도의 응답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여러분에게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약속을 성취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인내 가운데로 들어가셔서 그 인내가 연단을, 그 연단이 소망을 이루는 그 약속의 성취를 목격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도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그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었죠? 열왕기상 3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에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너에게 부귀도 주고 너에게 영광도 주고 너의 평생에 너가 왕 중에 왕이 되게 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까? 오늘 본문이 속한 열왕기상 4장은 솔로몬이 굉장히 부귀한 왕이었고 영광스러운 왕 중에 왕이었다는 것을 증거하는 대목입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실에 공급되었던 하루치 식량이요, 밀가루가 90섬, 소가 30마리, 양이 100마리, 그리고 기타 짐승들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당시 솔로몬 왕실에 공급되었던 한 달치 식량이 아니고요, 하루치 식량이에요. 이처럼 매일 엄청난 양의 식량이 요구되었던 까닭은 솔로몬의 왕비만 해도 700명, 후궁만 해도 300명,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생긴 자녀들도 엄청났겠죠. 게다가 왕궁에서 일하는 신하들, 그들의 식솔들까지 매일 양식을 공급해야 했기 때문에 하루치 왕궁에 들어가는 식량의 양이 그렇게 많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죠? 그에게 부귀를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겁니다. 한편 세상의 그 어느 누구도 솔로몬의 지혜를 능가하지 못했기 때문에 천하 모든 왕들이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사람을 파견하였다고 합니다. 그가 왕 중에 왕이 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도 성취된 거죠. 여러분, 이쯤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우리가 얻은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되돌려 사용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와 부귀와 영광을 누구를 위해 사용해야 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맞았겠죠. 그러나 그는 시간이 갈수록 그 지혜와 부귀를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오로지 개인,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만 사용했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실망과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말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이 군마의 문제였습니다. 군마. 당시 전쟁할 때는 말을 타고 싸우는 게 속도나 위력면에 있어서 10배 이상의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의 가치가 상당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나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왕은 군마를 절대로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군마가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뭘 의지할까요? 군사력을 의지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전쟁 중에 군마를 빼앗게 되면 그거를 가지지 말고 말의 그 뒷다리에 힘줄을 잘라서 불구로 만들라고 명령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놀라운 점이 뭐냐면 그 빼앗은 말, 가치가 얼마나 상당합니까? 그거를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수천 마리의 말의 힘줄을 끊어 불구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말 한 마리가 가치가 얼마고 돈이 얼마입니까? 거기다가 말을 타는 마병이 있으면 10배나 빨리 소식을 전하고 10배나 잘 싸울 수 있었는데도 다윗은 이것을 현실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의 아들 솔로몬은 달랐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르기에는 솔로몬의 머리가 너무 좋았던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이요, 외양간을 4만 개나 지었다고 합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최소한 군마가 4만 마리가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의 부귀와 지혜를 하나님 말씀에 정면으로 반하는 일에 사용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열왕기상 4장 말미를 보면 그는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노래는 1,005편을 지었으며 초목에 대해서 그리고 짐승에 대해서도 연구하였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누군가가 인류를 위해서 해야 하는 것들입니다만 왕이었던 솔로몬이 자신의 지혜를 오로지 이런 데만 몰두해서 사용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는 더 큰 은혜를 받기 위한 초대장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를 온갖 분야에 닥치는 대로 다 사용할 게 아니라 이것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이 큰 부흥을 이루는 일에 우선적으로 써야 옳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지혜를 마치 푼돈 쓰듯이 다 쓰는 바람에 결국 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통일 왕국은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쪼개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노년의 솔로몬은요, 지나간 세월을 참 후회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제 아무리 지혜롭더라도, 제 아무리 커다란 부귀와 영광을 누렸더라도 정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지혜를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면 결국에는 모든 것이 허무하다라는 것을 그의 노년에 깨달은 겁니다. 그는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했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솔로몬은 일찍이 여러 가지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해냈고 부와 명예가 있었고 무려 1000명의 아내를 뒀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남부러울 거 하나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뭐합니까? 그 스스로 지난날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며 평가하기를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마치 나의 인생은 바람을 잡는 것 같았고 해 아래에 무익한 것이었도다. 나라가 부국강병을 이뤘어도, 솔로몬 개인의 사업이 굉장한 성공을 거두었어도, 그의 지혜로 인해 남들이 부러워하는 인생을 살았어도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그의 마음에 없었기에 그의 삶의 결국은 그의 죽음 뒤에 나라가 반으로 쪼개지는 매우 비참한 결말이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겉으로 찬란해 보였던 그의 삶이었을지라도 그것은 결국 바람을 잡는 것과 같은 일이었고 무익한 것이었다는 것을 솔로몬은 너무 늦게 노년이 되어서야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지혜와 부귀와 영광을 오로지 개인의 영광을 위해 사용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 지혜를 통해 계획한 사업이 내 계획대로 막 술술 풀려나가고 세상 그 누구보다 재산이 많아지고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의 대상이 되며 그 인기가 하늘을 찌르다 보니까 솔로몬의 눈에 더 이상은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의식하고 섬기며 두려워하는 그 마음, 그 경외심, 그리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 솔로몬의 마음 가운데서 가뭇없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조금 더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그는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 하나님 눈치를 보면서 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주셨어도 이제는 내 지혜니까, 내 돈이니까, 내 나라니까, 내 능력이니까, 내 힘이니까, 내 인생이니까, 내 멋대로 내 뜻대로 하나님이 뭐라 하든 신경 끄고 나는 내 갈 길 간다. 그러나 그 결과가 뭡니까? 시작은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그 끝이 좋지 않은 전형적인 용두사미 신앙인의 모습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이 믿음의 후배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이것은 신명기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17장에 보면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 세 가지 하고요, 왕이 해야만 하는 일 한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왕이 해서는 안 되는 일 첫 번째, 군마를 많이 두지 말아라. 하나님보다 군사력을 더 의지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아내를 많이 두지 말아라. 그 아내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왕의 눈을 가리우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아라. 하나님이 아닌 돈을 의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왕이 해야 할 한 가지가 뭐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로몬은요, 이 네 가지를 다 어겼던 것입니다. 단 한 가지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인생을 돌아보니 결국 사람의 본분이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잘 죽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바로 그것이 사람의 본분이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성도된 우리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계획이라 해서, 나의 지혜라 해서, 나의 재정이라 해서, 나의 건강이라 해서, 나의 능력이라 해서 내 멋대로 내 뜻대로 하나님이 뭐라 하든 신경 끄고 내 갈 길 걸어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내 마음대로 걸어가던 그 길을 멈추어 오늘 나의 재정과 능력과 시간과 건강으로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아니면 기뻐하지 않으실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무시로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사는 것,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곧 우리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믿음의 후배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지난날 하나님 눈치 안 보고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살아봤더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는 고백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그리고 믿음의 동지와 믿음의 후배들에게 훗날 어떤 고백을 남기시겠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말씀에 내가 순종하며 살아보았더니 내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였더라. 이것이 우리가 훗날 남겨야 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구하며 내가 환난 중에 인내하였더니 그 인내가 연단을, 그 연단이 소망을 이루어 내 삶에 주어진 모든 약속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그 하나도 없었더라.
다 이루어졌더라. 이것이 훗날 우리가 남겨야 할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본분을 재설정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하나님 눈치 하나 안 보고 그냥 마음대로 사신 분들 계시다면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눈치를 보는 삶, 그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약속 따라 신뢰하며 뚜벅뚜벅 삶을 걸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결국 우리 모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주님께 인정받고 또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